퀴아리 퍼플 클래스 23강 퀴아리 라이프스타일 보너스 효과적인 투자 방법. 퀴아리 강습 23번째 내용은 라이프스타일 보너스입니다. 매달 들어가는 하부 조직의 육성 후원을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들을 지원하는데, 여러분이 자기의 소득에 대한 분배라던가 소득의 활용법들을 미리 로드맵을 그리지 않으면 나중에 일을 하고 승급은 하고 소득은 생겼는데 남는 게 없다고 하는 경우들이 생겨납니다. 라이프스타일 보너스는 자동차나 오피스, 여행경비 지원이라든가 그 승급을 유지했을 때 유지 조건을 충족했을 때 지급되는 것입니다. 라이프스타일 보너스의 지급 조건은 승급수당의 지급 조건과 거의 똑같습니다. 히어로, 레전드, 다이아몬드는 2개월을 유지해야 하고 그린 다이아몬드, 퍼플 다이아몬드는 3개월을 유지해야 합니다. 히어로가 되면 500달러, 65만원이 나오고 레전드가 되면 1000달러, 130만원, 다이아몬드가 되면 1500달러, 195만원, 그린 다이아몬드 2500달러, 325만원, 퍼플 다이아몬드 5000달러, 650만원. 2개월에서 3개월을 유지하고 있을 때 여러분의 삶이 상당히 나아질 수 있습니다. 성취했을 때 주는 승급 보너스는 one time이고 유지했을 때 주는 라이프스타일 보너스는 지속적으로 지급됩니다. 히어로부터 퍼플 다이아몬드까지 500달러에서 5000달러, 65만원에서 650만원이니까 매달 그 비용을 가지고 활용도를 높이는 것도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는 재미가 있을 것입니다. 라이프스타일이라는 것은 개개인의 우선순위에 따라 나타나는 가치관에 따라서 다양한 생활구조, 생활방식, 사고방식이 결합된 생활체계를 라이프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개인의 삶에서 라이프스타일에 많이 나오는 것은 저녁이 있는 삶, 건강을 위한 라이프스타일, IT, 테크노 쪽이나 친환경, 유기농, 아웃도어 행동, 슬로우 라이프, 일과 가족, 워라벨 이런 것들이 다 라이프스타일입니다. 퀴아리 사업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라이프스타일 보너스를 함께 때로는 차도 마시고 때로는 코칭도 하고 미팅도 하고 리스트 연구, 글로벌 투어 때 해외 연수를 정기적으로 만들어서 라이프스타일 보너스를 받는 대상, upline, 상위 라인들이 활용할 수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해외로 이미 border free 직구 형태로 들어간 곳도 여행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함께 할 수 있다면 이 또한 여러분의 삶이 질이 달라질 것입니다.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 보너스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성공을 서포트하겠습니다. 레전드 그룹과 함께하세요.